평안하신가요? 깊은 묵상과 지혜가 필요한 시대, 잠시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영원의 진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심오한 질문 중 하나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통해 흔들리지 않는 위로와 소망을 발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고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이 귀한 말씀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동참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자, 이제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어떤 소식들은 너무나 놀랍고 장엄하여 주님께서 친히 다가오셔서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일깨워 주시지 않으면 저희 필멸의 존재로서는 도저히 그 깊이를 헤아릴 수 없습니다. 간구하오니 지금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진리의 말씀을 온전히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불순종으로 세상에 죄가 들어온 바로 그 순간이 아니라 수천 년이라는 기나긴 시간이 흐른 뒤에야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을까요? 왜 동정녀에게서 태어나 죄 없는 삶을 사시고 죄인들을 위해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셔서 영원히 다스리실 그분을 죄가 시작된 태초에 즉시 보내지 않으셨을까요? 창세기의 기록을 보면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은 온 인류의 죄로 간주되었습니다. 그 결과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은 죄인일 뿐만 아니라 죄의 본성 자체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렇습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멀리하고 불신하며 사랑하지 않고 그분을 가장 귀하게 여기거나 순종하지 않으려는 뒤틀린 본성을 가지고 세상에 나왔습니다. 인류는 극심하게 부패했고 결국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가족 8명을 제외한 모든 생명을 홍수로 심판하셨습니다. 그것은 다가올 진노의 예고편과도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통해 인류를 새롭게 시작하셨지만 인간의 죄된 본성은 변하지 않았기에 세상은 또다시 부패로 가득 찼습니다.
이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로 소망이 없다는 사실을 뼈아프게 확인시켜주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바로 그때 예수님을 보내지 않으셨을까요? 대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시고 거의 2000년에 걸쳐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제사장들을 통해 속죄의 제사를 드리게 하셨고 왕들을 세워 최소한의 질서와 안정을 유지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결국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선지자도 제사장도 왕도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했습니다. 우리 안의 교만한 마음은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나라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 2000년이라는 실패의 역사는 너무 길지 않나요? 더 나은 선지자, 더 나은 제사장, 더 나은 왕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전하는데 100년이면 충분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감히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는 그 장엄한 사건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조언할 위치에 있겠습니까? 하나님, 2000년이나 실패한 제사장과 선지자와 왕들의 역사는 필요 없습니다. 다른 방법으로 하시지요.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 기나긴 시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사랑하는 참된 인류를 만들어내는데 인간의 모든 노력이 얼마나 무력한지를 보여주기 위한 하나님의 깊은 뜻이었습니다. 어쩌면 우리 민족이 겪었던 혹독한 시련과 기나긴 기다림의 세월처럼 그 시간은 인류에게 구원자가 절실히 필요함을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수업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잠시 우리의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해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겸손히 배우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구약의 선지자들보다 더 나은 선지자가 되셨는지, 어떻게 제사장들보다 더 우월한 제사장이 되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세상의 왕들보다 더 위대한 왕이 되시는지 말입니다. 특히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수천 명의 옛 제사장들을 뛰어넘는 얼마나 더 우월한 대제사장이신지에 초점을 맞추고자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영원히 살아계시며 온전히 구원하시는 대제사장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이 되는 히브리서의 구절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혹시 성경이 곁에 있으시다면 히브리서를 펼쳐두시면 오늘 이야기의 흐름을 따라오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구약의 본문들을 가져와 그 안에 담긴 영광스러운 의미를 남김없이 짜내어 보여주는 놀라운 책입니다. 히브리서 7장 24절과 25절입니다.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잠시 이 말씀에 깊이 잠겨 보십시오. 바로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부활하신 몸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온 세상을 다스리시며 지금 여러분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까지도 알고 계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영광스러운 진리입니다. 그는 영원히 살아계시기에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오는 모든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온전이라는 단어는 모든 면에서 완전하게, 남김없이 영원히 구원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고 계십니까? 이 메시지의 핵심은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이 지닌 영원한 불변성을 깨닫는다면 여러분 자신의 구원 또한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이 구약의 제사장직보다 얼마나 우월한가? 둘째, 그 우월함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는가? 먼저, 어떤 분들은 제사장이 무슨 일을 하는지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히브리서 5장 1절은 제사장의 핵심 직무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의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즉, 제사장은 죄를 지은 인간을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 희생 제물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중재자 역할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사장직이 구약의 그 수많은 제사장들보다 우월한 점은 무엇일까요? 6가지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은 레위 지파나 아론의 후손이라는 율법적 혈통에 근거하지 않고 파괴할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의 능력에 근거합니다. 히브리서 7장 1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구약의 율법에 따르면 제사장은 오직 레위 지파에서만 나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느 지파 출신이셨습니까? 바로 유다 지파입니다. 7장 14절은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라고 증언합니다. 율법대로라면 예수님은 제사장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히브리서 저자는 어떻게 예수님과 제사장직을 연결했을까요? 그는 구약성경, 특히 시편 110편과 창세기 14장을 깊이 묵상하며 그 연결고리를 발견했습니다. 시편 110편 4절에는 놀라운 예언이 나옵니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여기서 너는 장차 오실 메시아, 즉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는 메시아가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른 영원한 제사장이 될 것이라고 맹세까지 하셨습니다. 멜기세덱. 이 이름은 구약에서 단 두 번, 창세기 14장과 바로 20편, 110편에만 등장하는 아주 신비로운 인물입니다. 그는 아브라함 시대에 갑자기 나타난 살렘 왕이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의의 왕이라는 뜻이고 그가 다스린 살렘은 평강을 의미합니다. 그는 족보도 시작도 끝도 기록되지 않은 채 홀연히 나타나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사라집니다. 다윗 왕은 이 신비로운 인물 멜기세덱을 보며 장차 오실 메시아의 모습을 발견한 것입니다. 혈통의 법을 따르는 유한한 아론 계열의 제사장이 아니라 의와 평강의 왕이시며 시작과 끝을 알 수 없는 영원한 제사장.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이 가진 첫 번째 우월성입니다. 그분은 모든 율법의 규칙을 깨고 완전히 새로운 질서, 즉 영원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오셨습니다. 둘째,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은 하나님의 신적인 맹세로 세워졌습니다. 히브리서 7장 20절과 21절은 말합니다.
옛 제사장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구약의 어떤 제사장도 하나님의 맹세와 함께 임명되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엄중한 맹세로 보증된 제사장입니다. 하나님께서 맹세까지 하신 이유는 변덕스러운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이 제사장직은 결코 변개되거나 취소될 수 없는 영원한 약속임을 우리에게 확신시켜 주시기 위함입니다. 셋째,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죄를 위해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는 완전하고 죄 없는 분이셨습니다. 히브리서 7장 27절입니다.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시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모든 인간 제사장은 죄인이었기에 백성을 위해 제사를 드리기 전 먼저 자기 자신을 위한 속죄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흠도 점도 없는 분이셨기에 그럴 필요가 전혀 없으셨습니다. 넷째, 그리스도께서는 염소나 송아지가 아닌 바로 자기 자신을 완전한 제물로 바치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은 선포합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더 나아가 10장 4절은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구약시대를 살던 신자들에게는 충격적인 선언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평생 드려온 수많은 동물의 제사가 죄를 근본적으로 없애지 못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구약시대의 제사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희생을 가리키는 그림자였습니다. 그들이 믿음으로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미래에 있을 예수님의 피의 공로를 미리 적용하셔서 그들을 용서하셨습니다. 결국 인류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제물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었습니다. 다섯째, 그리스도께서 단 한 번 드리신 그 제사는 영원하며 다시는 반복될 필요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1대 12절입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다 이루었다.
모든 제사는 끝났습니다. 완벽하게 영원히 성취되었습니다. 마지막 여섯째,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은 그분이 결코 죽지 않으심으로 영원히 지속된다는 점에서 우월합니다. 히브리서 7장 23대 24절입니다. 제사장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구약의 제사장들은 죽음 때문에 그 직무를 계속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은 오늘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 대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어떤 종교에도 이런 구원자는 없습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구원자, 살아계신 선지자, 살아계신 제사장, 살아계신 왕을 모시고 있습니다. 결코 죽지 않는 제사장이 계시기에 우리의 구원 또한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우월한 대제사장이 계시다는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실제적인 유익을 줄까요? 5가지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유익, 예수님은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가라앉히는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히브리서 2장 17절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속량하다는 원어는 화목제물이 되다는 뜻을 가집니다. 우리의 죄는 단순히 규칙을 어긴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무한히 거룩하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명예에 씻을 수 없는 상처와 모독을 가한 것입니다. 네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 앞에서 우리는 얼마나 많이 실패했습니까? 우리의 모든 부족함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행위입니다. 그 무한한 가치에 대한 훼손은 유한한 동물의 피로는 결코 회복될 수 없습니다. 오직 무한한 가치를 지닌 제물, 즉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의 희생만이 그 값을 치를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때 하나님의 공의는 완전히 만족되었고 우리에게 향했던 진노는 거두어졌으며 우리의 죄책감은 사라졌습니다. 이것이 화목제물의 능력입니다. 두 번째 유익, 예수님은 우리 모든 죄를 없이 하시고 멀리 치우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 26절은 말합니다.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화목제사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면 이제 우리의 죄 자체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셨으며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은 진정으로 깨끗한 양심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죄를 등 뒤로 던지시고 지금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며 기뻐하십니다. 내 자녀야, 내 친구야 라고 부르시며 미소 짓고 계십니다. 이 빛 가운데 거하십시오. 가장 힘든 순간에도 여러분을 담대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세 번째 유익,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주십니다. 히브리서 5장 9절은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영원한 이유는 우리를 위해 드려진 제사가 단번에 영원히 완벽하게 드려졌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 제사를 드리신 대제사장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그 구원을 영원토록 보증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지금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상처를 보이시며 우리를 위한 대가를 온전히 치르셨음을 영원히 증언하고 계십니다. 네 번째 유익, 예수님은 우리 영혼의 견고하고 튼튼한 다이 되어 주십니다. 이것은 아마 제가 가장 사랑하는 이미지일 것입니다. 히브리서 6장 19절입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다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으로 들어가나니 세상의 풍파가 거세게 몰아치는 바다 위에 우리 인생이라는 작은 배가 떠 있습니다. 불안하고 흔들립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은 보통의 다처럼 차가운 바다 밑바닥으로 내려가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의 다, 우리의 소망이 위로 올라가 하늘의 휘장을 지나 지성소 안으로 들어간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나의 영혼을 붙드는 다은 하늘 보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덮인 하나님의 제단에 단단히 걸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맹세로 보증하신 그 자리에 말입니다. 그 다은 결코 풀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흔들리지 마십시오. 견고히 서십시오. 마지막 다섯 번째 유익, 예수님은 우리를 온유하고 자비하게 대하시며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은혜를 얻도록 길을 열어주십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과 16절은 우리 모두가 암송해야 할 귀한 약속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우리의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과 고군분투를 동정하며 이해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와 똑같은 시험을 겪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오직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그 보좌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자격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자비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죄는 완전히 용서받았고 바다 깊은 곳에 던져졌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구원을 얻었고 하늘에 매인 영혼의 닻을 가졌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이유는 지금도 살아계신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그분은 모든 권세를 가지셨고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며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길을 열어두셨습니다. 이번 한 주를 살아갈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나에게는 영원히 살아계신 대제사장이 있다. 그러므로 그분은 나를 온전히 구원하신다. 여러분의 재산이 약탈당하고 세상의 소유를 잃어버릴지라도 하늘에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음을 알기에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닿은 하늘에 있기 때문입니다. 새 모이통 하나쯤은 없어져도 괜찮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신 주님이 함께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진리의 말씀들이 우리의 영혼과 마음과 삶 속에 영광스럽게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진리를 통해 우리의 모든 애정이 주님께로 향하게 하시고 혹 이 자리에 아직 이 놀라운 구원의 길을 알지 못하는 이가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이 그 마음에 귀하게 심어져 구원에 이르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